제61장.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옛부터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킬 것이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외인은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너희가 수치 대신에 보상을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갑절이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있으리라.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그들의 자손을 뭇나라 가운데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이사야서 60장에 나오는 그 회개하는 자들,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들이 얻게 될 회복은 무엇인가? 1차적으로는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에서 벗어나는 것이고, 그리고 황폐해졌던 예루살렘이 다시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사야서에 나오는 이런 이스라엘의 회복 예언은 이스라엘 한 나라만을 위한 것은 예언이 아닙니다. 이것은 최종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죄에서 구원을 얻게 될 것에 대한 예언입니다. 오늘 본문 이제 이사야 61장을 보면 이 점이 더욱 명확해집니다. 이사야서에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지금 이 회복이 도대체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이것은 구약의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사건이 아니라 신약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모두에게 해당되는 사건이라는 것을 오늘 61장을 보면 더욱 분명해집니다. 1절에 보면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성령을 가리키는 것이죠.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었다라는 말이 나오죠. 기름을 붓다라는 이 말이 이제 히브리어로는 이제 마샤라는 단어인데, 이 마샤에서 태동된 단어가 뭐냐면 메시아흐, 우리가 이제 이야기하는 영어로 메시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회복, 즉 유대인이라는 이 한민족이 바벨론이라는 그 제국의 포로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을 뛰어넘어서 메시아가 이 땅에 가져다 줄 그런 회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4장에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 회당에 들어가셔서 이제 첫 설교를 하시는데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첫 설교가 무엇인가? 갈릴리 회당에 들어가셔서 오늘 이 이사야서 61장 본문을 쫙 읽으세요. 그 사람들이 도대체 무슨 설교를 할까 이렇게 쳐다보니까 예수님께서 딱 하시는 말씀이 뭔가 하면 오늘 이 이사야서 61장 본문을 쫙 읽으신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이 글이 메시아, 이 이사야 61장 이 글이 너희 귀에 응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 뭡니까? 이사야서 61장에서 이야기하는 이 메시아가 나다라고 예수님 스스로 증언을 한 것이에요. 이 일로 인해서 또 막 한바탕 또 난리가 나죠.
자, 그렇다면 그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난다고 이사야서에서 예언하고 있습니까? 1절 후반부에 보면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라고 하죠. 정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먼저 만난 사람이 누굽니까? 예수님을 제일 먼저 목격한 사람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그 당시 가난한 자들로 대표되는 목자들이었습니다. 여기서 목자라는 것은 이 짐승 수백 마리를 키우는 그 주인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일하는 일꾼들이에요. 이제 가난한 자들의 대표로 꼽힙니다. 목자. 이 목자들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제일 먼저 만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배를 하죠. 그리고 예수님의 이제 사역이 이제 시작될 때에는 예수님께서 주로 가까이 하고 주로 찾아가신 사람들이 누구냐? 그 당시 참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던 그런 병든 자, 그리고 귀신 들린 자, 세리, 창기, 이들에게 찾아가셔서 복음을 먼저 전해 주셨습니다. 가난한 자, 마음이 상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셔서 죄의 포로에서 벗어나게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오늘 이사야서에서 예언되고 있는 것입니다. 2절도 보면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을 이제 보여줍니다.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라고 하죠. 여기서 은혜의 해라는 것은 희년을 가리킵니다. 50년마다 돌아오는 이스라엘의 희년, 절기예요. 이 희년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면 빚진 자들의 빚을 탕감해 주는 것이 희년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그 엄청난 그 빚에 눌려져서 빚진 자의 그 부담감, 억압감이 있지 않습니까? 이 빚을 어떻게 다 갚나. 그죠? 근데 그 빚이 탕감되면 참 얼마나 큰 기쁨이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이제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희년에 빚진 사람들의 모든 빚을 청산해 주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모든 인간들이 진 빚이 있습니다. 뭡니까? 사망으로만 갚을 수 있는 빚이에요. 뭐예요? 죄의 빚. 죄의 빚진 자들 우리는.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다 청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죄의 그 빚을 탕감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3절에 보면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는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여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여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한다라고 말하고 있죠. 슬퍼하는, 도저히 이 빚을 다 갚을 수 없어서 슬퍼하고 있는 이 슬퍼하는 자들의 빚을 다 탕감해 주셔서 어떻게 해요? 머리에 화관, 꽃으로 만든 그런 이 관을 씌워주신다고 하십니다. 요즘은 그러지 않는데 예전에는 올림픽에서 우승하면 이 머리에 이 월계관을 씌워줬습니다. 우리나라도 예전에 올림픽에서 메달 따고 오면 서울시청 앞에서 막 카프레이드 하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요즘은 이제 그러진 않는데 예전에 그랬어요. 여러분, 그때 그 선수들이 얼마나 이 영광스럽겠습니까? 그죠? 머리에 관을 씌워주고 막 카프레이드를 하고 이러면 그동안 정말 막 죽도록 진짜 힘들게 운동하고 연습한 그 모든 고생들이 그 영광스러운 순간에 싹 그 고생들이 사라지지 않겠습니까? 다시 그런 마음 먹겠죠. 아, 다시 운동해서 다음 올림픽 때도 또 금메달 따야지. 이런 마음이 안 들겠어요. 그 영광, 그 기쁨, 그동안 이 했던 모든 수고와 고생이 눈 녹듯 사라지는 그 영광, 그 기쁨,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영광과 그 기쁨을 누구에게? 우리에게 죄의 빚을 다 탕감해 주시고 머리에 관을 씌워주시고 우승자, 올림픽 우승자들이 누릴 수 있는 그 영광과 기쁨을 오늘 우리에게 마치 우리가 무슨 올림픽 금메달이라도 딴 듯 딴 마냥 우리를 그렇게 영광스럽게 해주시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의 사역이 되는 것입니다. 슬픔 대신, 근심 대신 희락과 찬송의 옷을 입혀주신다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옷은 그 사람의 정체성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어떤 옷을 입었느냐, 군복을 입었으면 그 사람은 군인인 거예요. 법복을 입었으면 그 사람은 판사인 거예요. 흰색 가운을 입었으면 그 사람은 의사인 거예요.
옷은 그 사람의 정체성이에요. 근데 이 당시에 옷을 입지 않았어요. 그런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노예예요. 노예. 노예. 그 옷이 없어요, 노예는. 그런 죄의 노예들에게 예수님 그리스도께서 희락과 찬송의 옷을 입혀주신답니다. 희락과 찬송, 기쁨과 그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그런 찬송의 옷을 입혀주시겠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죄의 노예에서 이제 주인의 아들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사역으로 인해서 그동안 죄의 노예였으나, 그리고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이었으나, 그러나 이제는 의인의 직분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의 변화를 얻게 될 것을 이사야서가 예언해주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6절에 보시면 오직 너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제사장이라는 직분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구약 시대에는 그 제사장이 그 제물을 가지고 오는 사람들을 대신해서 제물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중재자의 역할을 했던 것이 이 제사장인데, 이제는 우리가 제사장이 된다는 거예요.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나의 죄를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하나님과 대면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그런 직분을 얻게 된 것이죠. 구약에서 출애굽기 19장에 보면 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제사장 나라라고 그렇게 칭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이제 신약에 와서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으로 인해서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이런 귀한 제사장의 직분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을 향해서 복음을 들고 나아갈 수 있고 이 세상의 죄를 하나님 앞에 중보하는 이 땅의 중보자로서의 사명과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는, 하나님의 복음을 흘려보내는 그 직분을 우리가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메시아로 인한 이 회복의 마지막 장면이 오늘 이사야서 61장에 어떻게 묘사되고 있느냐 하면 결혼잔치로 묘사가 되고 있어요. 10절 후반부에 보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습니다 라고 하죠. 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으로 인해서 우리가 주님과 결혼하게, 영적으로 결혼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의미죠. 그죠? 주님의 교회와 성도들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신부로 묘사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신약의 교회와 성도들, 우리 주님 앞에 신부의 모습으로 그렇게 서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 땅의 모든 인생들에게 참 필요한 인생의 회복이 무엇인가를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용이 회복되고 가정의 경제가 회복되고 건강이 회복되고 사람마다 다 필요한 회복이 달라요. 그러나 이 땅의 모든 인생들에게 필요한 회복이 무엇인가, 진정한 회복이 무엇인가, 그 복음이 무엇인가, 바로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구원의 은혜가 참 이 땅의 모든 인생들에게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회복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메시아 되신 예수님의 사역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이 마치 이 올림픽 우승자가 되었다. 죄의 신분에서 왕의 자녀로 신분의 변화가 되었다. 제사장이라는 이 귀한 사명을 우리가 받게 되었다. 하나님의 복을 흘러내려 보내는 그런 자들이 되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랑 앞에서 온갖 보석으로 단장을 한 신부가 되었다. 참 귀하고 귀한 존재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가면 참 이처럼 영광스러운 복이 넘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귀한 일들, 이 기쁜 일들이 우리 주님으로 인해서 가능해졌다라는 사실을 믿고 오늘도 그 주님께 감사하며 우리 주님의 빛난 얼굴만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